19금인가요? 나가세요. <laughs> 아니 어떻게 이렇게 귀여운 애를 보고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. 가능 나가! 가능 나가라고 했잖아. 가능충들 다 나갔지?
람보람.
추억의 어린이 만화 월드컵 해볼까? 코난, 포도 이런 게 있었어? 코난 나 안 보긴 했어. 삐뽀삐뽀 우리 몸 엑스파일? 몰라요. 선물공룡 디보? 알아요. 아는 것만 고르면 되겠는데? <laughs> 근데 모르는 거 많은데? 우당탕탕 아이쿠, 라바. 아이쿠 얘가 또 그거거든. 초등학교에서 안전교육할 때 무조건 틀어주거든. 화재 예방교육할 때도 얘가 나오고요. 손 씻기 교육할 때도 얘가 나오고요. 지진 할 때도 얘가 나오고요. 근데 난 라바. 어이! 아기 공룡 둘리, 놓치마 정신줄. 나는 앨리스랑 정신이 밀었어. 엘정주식 샀었다고 나는. 하지만 둘리? 걔 금쪽이죠? 내 친구 코리리, 친구하기 싫은 비주얼이에요, 솔직히. 검정고무신 기영이 아는 동생 삼고 싶죠? 너무 좋죠? 이건 무조건 기영이죠. 후토스. <gasps> 나 후토스 그거야. 어릴 때 싱싱이 후토스 캐릭터 있었어요. 양쪽에 이렇게 술 달려있고 이렇게 타고서 발로 이렇게 탁탁 굴러서 타는 거. 근데 웃긴 거는 그 싱싱이를 잃어버렸다? 하루는. 근데 퇴근하던 아빠가 그걸 가지고 온 거야. 어? 아빠 그거 어디 있었어? 나 그거 며칠 동안 타고 나간 적도 없는데 그게 왜 아빠한테서 오지? 이랬거든. 알고 보니까 주변에 밭 엄청 큰 데서 어? 이거 보람이 건데? 이러고 주워왔대. 그 밭 주인이 훔쳐간 거였어. 추억의 후토스. 구름빵! 미친, 나 구름빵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. 구름빵은 다. <laughs> 지금 어린이 만화 월드컵 하는데 무슨 아, 요괴워치.
람보람.
초등학생 때부터 내가 그림 그리는 걸 좋아했단 말이지. 그래서 컬러 네임펜 들고서 투명한 필름이 있어. A4 용지 크기. 거기다가 네임펜으로 그림을 그려. 그걸 잘라가지고 한 요 정도 크기? 띠부띠부실 크기? 이렇게 그려가지고 친구들한테 팔았어요. 한 5개, 6개 넣어가지고 500원, 뭐 1000원 이런 식으로 팔았었는데 그때 내가 요괴워치의 요 뭐지? 지바냥이야? 자바냥이야? 하여튼 요 중간에 있는 요 고양이 새끼를 진짜 똑같이 잘 그려가지고 내가 학교에서 돈을 좀 벌었어요. 근데 이것도 하필 워치냐? 워치란 워치는 다 좋아했구나 내가. 지금은 오버워치. 뿌까 뽀로로. 내가 또 은근 뽀로로 좋아했거든. 뿌까는 노트 같은 거 살 때도 뿌까 그려져 있으면 안 샀어요. 묘하게 비호감이야. 곤? 누구세요? <laughs> 정지선 셰프. 아, 근데 몰라요. 진짜 처음 봐요. 근데 곤 보니까 공룡 그런 거지. 내가 아는 공룡 애니메이션은 고놈 맛있겠다, 요놈 맛있겠다였나? 그 있어. 그런 게 있어. 그건 진짜 있어.
<laughs> 그 녀석 만나겠다. 그 녀석 만나겠다. 아, 이거 진짜 귀여워요, 근데. 그 녀석 만나겠다. 얘 이름이 만나야. 19금인가요? 나가세요. <laughs> 아니, 어떻게 이렇게 귀여운 애를 보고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. 가능 나가!
람보람.
또봇 미라클 멜로디. 아, 얘는 좋겠다. 여자애들 어릴 때 이런 데 나오는 아역 배우들 질투하는 거 국룰이라고. 근데 난 아직도 질투나. 좋겠다. 보노보노. 내 초등학생 때 보노보노가 욕하는 밈이 유행했었어.
도라에몽. 왜? 나 배고파. 어쩌라고? 네 만능 주머니에서 컵라면 좀 꺼내줘. 귀찮으니까 네가 꺼내 먹어. 네가 꺼내줘. 네가 꺼내.
여기까지. 뒤로 가면 더 심해져요. 그 대사를 다 외워가지고 초등학교에서 애들이 따라오고 다녔어. 마샤와 곰. 그래서 얘가 마샤고 얘가 곰이죠? <laughs> 아, 이름 위치가 그러네. 이 신발 이름이 엔더인가봐. 마샤, 엔더, 곰.
람보람.
<gasps> 파파독! 파파독 몰라요? 아빠가 강아지됨. 맞아. 가능충들 다 나갔지? 어. 베베데빌 미친! 나 이거 못 골라. 나 이거 못 골라. 와, 진짜 오랜만에 봐. 베베데빌 알아요? 아니, 이거 모른다고? 몰라요? 아니, 이 여자애가 나도 가족이 갖고 싶어 이러고 잠에 들었는데 하늘에서 이렇게 포탈이 열려가지고 요 공룡 옷 입은 얘를 똑 떨어뜨리고 간 거야. 근데 얘가 알고 보니까 악마였던 거지. 애기 악마. 그래서 얘가 열심히 키워나가면서 그 주변에 도움 주는 남자들이랑 이렇게 썸도 좀 타고 애기들 이렇게 커가는 모습 보면서 귀여운 옷도 입혀주고 애들이 팍 이렇게 하고 가능 나가라고 했잖아. 32강으로 올라왔습니다. 요게워치. 베비데빌. 아, 미치겠네. 아씨, 주인장과 만든 게 하나도 없어요. 내 심형탁 돌려줘. 짱구 1등 안 하면 밥상 오픈. 추억의 어린이 만화잖아, 그치? 추억이잖아. 진짜 핸드폰 말고 TV로 봤을 때를 생각하면 어드벤처 타임이 맞긴 해. 베베데빌은 유튜브를 보기 시작하고 나서 제대로 봤으니까 진짜 못 참지. 시크릿 짱구, 짱구지? 짱구 못 이기지. 아, 씨. 아, 나 어드벤처 타임 감성 좋단 말이야. 이렇게 되면 어떡할 건데? 여러분들의 선택. 어떤 걸 고르실 거죠? 아, 근데 이건 아니긴 해, 진짜로. 이 둘을 붙이는 건 아니긴 해. 못 고르겠는데? 자, 제가 이 둘 중에 뭘 고를지, 뭘 골랐는지 가장 먼저 맞추시는 분께 음료수 하나 기프티콘 보내드리겠습니다. 셋, 둘, 하나. 짱구 어드벤처, 짱구 어드벤처. <laughs> 난 죽택 나왔다. 죽택 나왔다. 백개업 이 녀석은 어드벤처입니다. 자, 과연 뭘 골랐을까요? <laughs> 좋습니다.
소문에 따르면 가짜는 춤을 좋아한다고 했어.
이렇게 많이 가짜로 바뀌어 있었구나.
오, 무서워.
예전보다 좀 빨라졌군요.
어,
삼바 무척 좋아하시죠?
어, 무서워. 무서워서 어드벤처 골랐습니다. 네. 정답은 어드벤처였고요. 이거 고르기 전에 봤으면 나 짱구 골랐다. 네, 디스코드로 바나나 우유 뭐 보내드리면 될까요? 재밌었다.